안녕하십니까. 민중당 대변인 이은혜입니다. 지난 십일월 초 고용노동부가 택배연대 노동조합 설립 필증을 교부했습니다. 이후 여러 지역에서 택배기사들의 노동조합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제이티비씨에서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습니다. 씨제이대한통운 소속 직원들이 노동조합 벽보를 뜯어내고 욕설을 하는 등 노조 활동을 노골적으로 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오늘 전국 택배연대 노동조합 김태환 위원장님 비롯한 조합원분들께서 오셔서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우선 전국 택배연대 노동조합 박대희 사무처장이 현황을 보고하고 김태환 위원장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저는 전국 택배연대 노동조합의 사무처장 박대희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예, 택배연대 노동조합이 지난 십일월 삼일 날 우리 특수고용직 노동자로서는 어, 문재인 정부 최초로 아시겠지만 노동조합 설립 필증을 교부받았습니다. 이후에 우리 전국 택배연대 노동조합은 전국에 있는 씨제이대한통운을 비롯한 모든 택배사를 현장 방문하면서 노동조합이 우리 노동자들의 노동상권을 함께 보장받고 택배 기사들의, 우리 택배 노동자들의 어, 잊혀진 우리의 권리를 함께 찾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씨제이 대한통운이라는 재벌 택배 회사가 가장 앞장서서 우리 택배연대 노동조합 그리고 택배 노동자들을 이전보다 더 악랄하게 탄압하고 있고 현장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노동자 활동을 위축시키는 부당 노동 행위를 진행하고 있기에 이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저희 씨제이 대한통운에 대해서 그리고 대리점 주에 대해서 우리는 노동상권이 분양되어 있는 단체 교섭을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대리점주들은 단체 교섭을 해태하고 그리고 법무법인 태평양을 선임해서 노동조합에 그리고 노동상권조차 인정하지 않는 노동자성을 부정하는 행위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씨제이 대한통운은 수원 매탄 대리점, 그리고 여주 남대리점, 경주의 네 개 대리점 등에 대해서 우리 조합원들에게 어, 무자비한 탄압과 해고 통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사례로 하나는 바로 경기 이천의 우리 조합원들이 있는 대리점입니다. 씨제이 대한통운이 시설과 그리고 관리 운영에 대한 책임이 있는 현장 터미널 시설 개보수 공사에 대해서 조합원들이 문제 제기를 하자 대리, 대리점주가 이와 관계없는 대리점주가 대리점 폐점을 신청하고 거기 소속되어 있는 열다섯 명의 택배 기사들에게 내용 증명을 통해서 해고 통지를 하였습니다. 씨제이 대한통운의 잘못된 근로 환경에 대해서 수정 그리고 이후에 변화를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듯 대리점주가 사실상 회사의 지시에 의해서 위장 폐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택배 노동자들을 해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제이티비씨 뉴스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현장 방문을 하면서 갖가지 온갖 수모와 모멸감을 느끼면서 선전전을 합니다. 즉 유인물을 배포합니다. 이 종이 한 장을 나눠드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있는 대리점 사업장 주 그리고 씨제이 대한통운 본사의 직원들은 나와서 우리에게 먼저 몸을 밀치고 우리의 멱살을 잡고 이렇듯 현장에서 쫓아내려고 합니다. 이에 강하게 항의를 하였고 그 동영상이 온전히 어, 방송을 통해서 나갔습니다. 하지만 씨제이 대한통운은 이에 대해서 노동조합 측에서 현장을 방문하면서 욕설을 하고 현장을 난리치고 법석을 떠른다는 등 말도 안 되는 얘기로 현장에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으며 또한 모두가 들으시면 너무나 웃긴 얘기지만 이러한 얘기들조차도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이 어렵게 되는 얘기입니다. 한 예를 드리면 노동조합에 가입하면 국세청에 세무신고가 들어가서 오히려 불이익을 당한다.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대리점주와 그리고 뒤에 숨어있는 씨제이 대한통운이 이야기하며 노동조합 가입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기자회견을 오는 이 시간에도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제 핸드폰에도 끊임없이 문자와 그리고 전화들이 옵니다. 바로 현장에서 부당노동행위 등에 대해서 제보하는 전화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택배연대 노동조합은 재벌 택배회사의 이러한 부당한 노동행위와 그리고 노동자, 노동조합의 자유로운 활동을 보장해야 함이 맞다고 주장하며 강하게 규탄을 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기자회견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택배재벌 씨제이대한통운은 대리점 뒤에 숨어서 벌이는 노동조합 불인정 행위 등 부당 노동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십일월 삼일 전국택배연대 노동조합 설립신고증이 발부되었지만 씨제이대한통운은 대리점 사장들을 앞세워 부당 노동행위를 배후 조종하는 시대착오적 반노동행위를 거듭 진행하고 있다. 대리점연합회 대표는 택배연대 노동, 노동, 노동조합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밝히며 택배연대 노동조합이 교섭을 요청한 대리점 사장들의 교섭 해태 행위를 지휘하고 있다. 또한 씨제이대한통운은 부산 금정터미널 직원들을 내세워서 욕설과 몸싸움으로 노동조합 캠페인을 방해했다. 이러한 움직임의 배후에는 씨제이대한통운 사측이 있음은 너무나 자명하다. 씨제이대한통운 차, 차동호 부서, 부사장은 십이월, 아, 시월 십이일 김영준 노동부 장관이 택배 노동조합 필증에 대한 긍정적 검토 입장을 밝힌 이후 내부 대응 더 깊이 살펴보겠다고 밝혔고, 이에 따라 설립필증 발급 이후 대리점 사장들을 대상으로 노동조합 대응 매뉴얼을 배포하고 교육하며 대리점 연합회 결성을 사실상 주도했기 때문이다. 또한 수원 매탄대리점, 여주 남대리점 소장, 경주 네 개 대리점의 법률대리인과 씨제이대한통운 사측이 피고인 블랙리스트 민형사 고소사건 법률대리인은 모두 공교롭게도 법무법인 태평양이다. 씨제이대한통운의 이러한 행위는 적폐를 청산하고 사회 대개혁을 염원하는 촛불 민심에 역행하는 것이고, 노동존중 시대를 얘기하며 노동상권을 보장한 정부 정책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것이기에 준엄한 심판을 받아야 하는 마땅한 행위다. 이에 씨제이대한통운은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는 반노동행위 즉각 중단하고, 대리점 사장들은 돈벌이에 급급해서 씨제이대한통운의 이러한 행태에 동조하지 말 것을 촉구한다. 또한 고용노동부는 씨제이대한통운의 노동조합 설립필증 방해행위에 대해 근로감독관 상시파견 실시 등의 적극적인 대응을 검토할 것을 촉구한다. 우리는 씨제이대한통운 금정터미널에서 자행한 캠페인 방해 및 욕설 행위에 대해 씨제이대한통운을 상대로 부당노동행위 제소하는 등 설립필증 발부 이후에도 특수고용 노동자 노동상권 실현에 나서는 반노동행위의 청산을 위해 적극 투쟁할 것이다. 또한 반노동행위 청산을 위해 각계와 연대하여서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사일 전국 택배연대 노동조합. 감사합니다.
네, 노동조합은 노동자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우리 민중당은 택배연대 노동조합을 비롯한 모든 특수고용 노동자와 그리고 이 땅의 모든 노동자들의 노조할 권리를 위해 함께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